일본 프로바둑 최고의 전통 본인방전. 한국에 전통의 국수전이 있었다면 일본에는 본인방전이 있습니다. 다만 그 유래와 뜻은 전혀 다릅니다. 즉 국수는 우리나라에서 바둑을 가장 잘 두는 사람을 뜻하는 단어지만 일본에서 그런 의미의 단어는 명인입니다. 그렇다면 본인방은 무슨 뜻일까요? 일본 역사에서 사무라이들이 권력을 잡았던 막부 시대에는 바둑을 전문적으로 두는 사 대 가문이 있었습니다. 사 대 가문은 혼인보, 이노우에, 야스이, 하야시 가문을 뜻합니다. 사 대 가문이라고 하지만 다른 바둑 가문의 원조도 대부분 혼인보가 출신이었고 또 바둑인 평생의 목표라 할 수 있는 명인 기소에 오른 이도 혼인보가 사람뿐입니다. 당시 명인은 지금의 구단에 해당하지만 동시대에 단 한 명뿐이었고 어느 시기에는 명인이 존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명인에 오르면 종신관직이라 할 수 있는 기소에 오르는 것이 거의 보장되어 있었습니다. 원래 혼인보는 교토 자코지라는 절이 승려 니카이가 기거하던 암자의 이름입니다. 니카이는 승려로서 불도 수업을 하면서 시간이 있을 때 바둑 공부도 했는데 점점 실력이 늘어 당대 최고수가 됐습니다. 이에 당시 실력자인 오다 노부나가는 그에게 진정한 명인이라고 칭송했습니다. 이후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권력을 잡았을 때 에도로 같이 자리를 옮긴 니카이는 천삼백십삼 년에 혼인보 가문을 열고 초대 혼인보인 혼인보 산사가 됩니다. 다만 승려이다 보니 결혼을 하지 않았고 그에 따라 제자들 중에서 가장 실력이 뛰어난 이에게 다음 혼인보의 자리를 양도하는 전통을 만들었습니다. 이후 혼인보 가문은 일본 바둑계를 쥐락펴락하면서 이십일 대 혼인보 슈사이까지 이어졌습니다. 혼인보 슈사이 생애의 시기에서 알 수 있듯이 이후 일본 기원이 설립되고 현대 프로 바둑계가 도입되는 과정에서 슈사이는 혼인보를 가문의 후계자에게 물려주는 방식에서 바둑대회로 개편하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 천구백삼십구 년 일본 기원 주간 마이니치 신문 주최의 바둑대회로 본인방전이 탄생했습니다. 본인방은 한자의 한글 발음으로 현재 한국에서는 보통 일본의 기전 이름을 현지 발음이 아닌 한글 발음으로 표기합니다. 세습이 아닌 현대 기전으로 바뀐 본인방전에서 처음으로 우승한 사람은 세키야마 리이치 육단입니다.
천구백사십일 년이 결승 육 번기에서 세키야마 육 단은 가토신 칠 단과 삼 승 삼 패로 동률을 이뤘지만 본선에서의 성적이 일 위였기 때문에 재대결 없이 일본 현대 바둑 최초의 타이틀 보유자라는 영예를 누리게 됐습니다. 일 기 당시에는 덤이 없었고 이 기는 단판 승부였기 때문에 흑에게 네 집반이라는 덤을 부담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삼 기 때부터 육 번기로 다시 바꾸어서 덤을 없앴는데 또다시 삼 승 삼 패의 결과가 나오자 사 기부터는 덤 네 집반 제도를 확정했습니다. 이후 현대 바둑 기술의 발전에 따라 삼십 기 때 덤이 다섯 집반으로 오십구 기 때 여섯 집반으로 바뀌어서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본인 방전은 기성전, 명인전에 이어 상금 순위로는 일본 삼 위 기전이 됐지만 지금도 일본 프로기사들이 가장 염원하는 타이틀입니다. 지금까지 가장 우승을 많이 한 기사는 조치훈 구단으로 총 십이 회 우승했습니다. 특히 사십사 기부터 오십삼 기까지 십 연패를 하기도 했습니다. 조치훈 구단이 일본 프로 바둑계에 전례 없는 십 연패라는 대기록을 세운 뒤에 마이니치 신문에서는 본인방전 오 연패 이상의 기록을 세운 기사에게는 만 육십 세 이상 또는 은퇴 후에 본인방 가문의 칭호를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다만 십 연패를 한 조치훈 구단에게는 예외적으로 즉시 본인방 가문의 칭호를 사용할 수 있게 했는데 이후 규정이 바뀌면서 구 연패 이상을 해도 즉시 사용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이 규정에 따라 현재 다카가와 가쿠 구단은 이십이 세 혼인보 슈가쿠로, 사카다 에이오 구단은 이십삼 세 혼인보 에이주로, 이시다 요시오 구단은 이십사 세 혼인보 슈오로 불리고 있습니다. 다만 조치훈 구단은 개명하지 않고 이십오 세 혼인보 치훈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현재 본인방전 타이틀 보유자는 이야마 유타 구단으로 구 연패 중입니다. 내년에는 조치훈 구단의 대기록인 십 연패와 타이 기록에 도전하는 이야마 유타는 이십육 세 혼인보 몬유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본인방전에서는 오랜 일본 바둑의 전통과 역사가 그대로 남아있어 많은 이야기를 후세 바둑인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